안녕하세요, 호야재료사입니다. 아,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바로 왁스인데요. 특별한 녀석을 한번 어, 가져와 봤습니다. 아, 바로 이제 Mitsuro Hikime 왁스입니다. 자, 이 Mitsuro Hikime 어, 왁스는요, 옛 일본 고대에서부터 내려오던 그런 제조 기법을 참고를 해서 수잔 자이스라는 분께서 어, 아주 고심 끝에 제작한 바로 왁스입니다. 어, 꿀과 그 다음에 왁스를 또 적절하게 배합을 해서 어, 이제 왁스를 만들었는데, 이 왁스의 아주 큰 장점은요, 정말로 디자인이 유니크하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태피라고 아시나요? 자, 태피라는 거는 설탕물을 가지고 이제 사탕을 만들죠. 그 사탕을 길게 이렇게 늘어뜨리게 되면 그 사이에 나타나는 어떠한 질감, 어떠한 그런 모양인데, 이 질감으로 바로 반지를 만들거나 그 다음에 목걸이, 펜던트, 다양한 공예품을 만들 수 있는데, 정말로 이 세상에 하나뿐인 디자인을 만들 수 있는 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 자, 그리고 또 두 번째 장점은요, 바로 이 제품은 손의 온기로만으로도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 원하시는 모양 크기를 또 자른 다음에요, 이렇게 손으로 꺼물처럼 이렇게 쪼물딱쪼물딱 만지게 돼서 늘리고 또 모으고 꼬우고 여러 가지 이러한 모양을 통해서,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이런 반지들이나 이런 목걸이들, 어, 뭐 귀걸이들, 자, 이런 공예품들까지도 정말 다양하게 제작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많은 장점이 있는데 또 단점은 없나요? 아, 물론 단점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시는 작업실 실내 온도가 삼십이 도 이상 되는 곳에서는 그렇게 추천을 드리지가 않습니다. 어, 근데 또 다만 뭐 서늘한 곳이나 그 다음에 뭐 에어컨이 있다고 하면 절대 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도 보시면 단단해요. 네. 그러니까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 Mitsuro Hikime 이 왁스를 통해서 간단하게 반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어, Mitsuro Hikime 왁스를 제가 원하는 크기만큼 어, 이렇게 절단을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어, 이렇게 움직여요. 어, 왁스가. 아, Mitsuro Hikime 인스타그램을 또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열을 천천히 이제 주더라고요. 막 직접적으로 불꽃을 쏘거나 열을 직접적으로 가하지 않고 요렇게 쫄딱거리면서 요렇게 또 만져주고 또 요런 식으로 해서, 아, 확실히 이게 열을 가하니까 어우, 그냥 변형이 그냥 껌처럼 바로 변해지네요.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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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모양. 아주 요런 유니크한 모양이 나오죠. 어, 저, 오, 좋아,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저도 반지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 간단하게 제가 이제 끼고 있던 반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링 게이지가 없어가지고요. 십삼 호 정도 나오네요. 그러면 조금 크게 해서 한 십삼 점 오나 십사 호 정도로 크기로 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질감들이 진짜로 이게 나중에 이제 주물을 통해서 만들어지면 정말로 유니크하죠. 이 디자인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냥 여러분들이 만드는 게 바로 그냥 작품이고 그게 예술이 되는 거죠. 조금 이제 끈적임은 좀 있어요. 아무래도 끈적임은 좀 있는 것 같고. 자, 어, 여러분들 이렇게 보이시나요? 자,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요 꼬임 요 느낌이 저는 좀 좋은 것 같아서 요 느낌 그대로 해서 제가 주물집에 맡겨서 한번 은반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Mitsuro Hikime 왁스를 이제 주물을 맡기고 이제 은반지로 제가 만들어 와봤는데 이제 구이오 은입니다. 어, 먼저 처음으로 제가 만든 제품, 제품이랍니까? 이제 이게 처음 만든 반지가 이제 요런 이제 그런 디테일의 모양인데, 여기 제가 뒷부분에 아, 그 주물 뽕대 이제 물때를 끼우는 그 표시를 해야 되는데, 아, 그 표시를 제가 안 하고 그냥 맡기는 바람에 예, 조금 이제 위쪽에 이렇게 라인이 형성이 돼서, 근데 요게 그 지금도 보시면 알지만은 이런 태피의 이런 선들이 그 다음에 요렇게 사이사이 이제 파고 들어가는 요런 느낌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어느 왁스도 이런 느낌은, 아, 이런 느낌, 이런 질감을 표현하기는 진짜 매우 힘들 것 같은데, 그 다음에는 좀 제가 좀 아쉬워서 두 개를 더 만들어 봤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는 조금 이제 넓은 요거 반지인데, 요 반지 같은 경우에는 좀 진짜 나-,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아, 진짜 이게 보시면 이 질감이 진짜로 대박이지 않습니까? 기본 느낌처럼 만들어 봤는데 아주 진짜 이쁘게 나오고, 아, 주물도 예, 잘 나와요. 예, 문제없이 잘 나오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조금 이제 가락지 반지 같은 걸 느낌을 좀 만들고 싶어서 좀 굵은 반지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 반지 같은 경우에는 좀 줄을 다듬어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주물이 나온 그대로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리얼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주물집에서 제가 받아온 거 그대로 해서 이렇게 했고, 저는 세공을 취미로 하다 보니까 이런 퀄리티가 좀 나온 거죠. 아무래도 저는 또 손재주가 진짜 없습니다. 진짜로 정말로 없는 거라서 그냥 이제 반지를 이제 그냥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 정말로 좀, 기, 좀 귀엽게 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 그래서 정말 우리 많은 분들께 세공을 정말 오래 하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취미를 하셨던 분들이나 이거 손재주가 조금만 있으신 분들은 어, 이 Mitsuro Hikime 왁스를 정말로 자신만의 방법으로 조금만 연구를 하고 응용을 한다면 정말로 무궁무진한 다양한 반지, 목걸이, 펜던트 작품들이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Mitsuro Hikime 왁스 제가 진짜로 리얼하게 사용을 해봤지 않습니까? 단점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 텐데, 아무래도 이 Mitsuro Hikime 왁스는 뭐 꿀이랑 이제 왁스랑 적절하게 배합을 해서 이제 제작을 했다고 하니까, 그래서 만지기는 쉽습니다. 근데 반대로 말을 하면 이게 너무 오래 만지다 보면 좀 찰져요. 네, 그래서 손에 좀 달라붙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태피가 되면 바로 이제 작품, 뭐 반지나 작품을 만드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반지를 만들 때 호수를 하려면 이제 본게이지에다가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될 때 이 본게이지에 이제 종이 같은 걸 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에이포 용지를 이렇게 원하는 만큼 크기에 그 호수에 맞게끔 절단을 해서 이게 붙인 다음에 그렇게 해서 했는데도 이게 종이에 달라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실리콘 이형제를 사용하면 좋다. 아, 작업을 하시기가 매우 수월해질 것 같습니다. 요 왁스 그대로 해가지고 상온에 두게 되면 겉이 좀 딱딱해져요. 조금씩 딱딱해져요. 근데 그게 하드 왁스처럼 그렇게 딱딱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좀 충격이나 좀 이렇게 혹시나 뭐 땅에 떨어뜨리게 되거나 그렇게 되면 모, 모양이 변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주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Mitsuro Hikime 왁스 인스타그램을 보게 되면 진짜 이뻐요. 네, 그런 디자인들 자체가 어떻게 이렇게 뽑는지 어, 신기했어요. 그래서 그걸 또 이미 이 왁스를 통해서 전문적으로 팔고 있는 디자이너님도 계시고요. 그래서 이 Mitsuro Hikime 왁스의 어떠한 이 장점과 이 숨겨진 어떠한 이 능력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그런 게 무궁무진하다. 그래서 빨리 정말 우리 많은 분들께서 어, Mitsuro Hikime 왁스를 한번 더 체험을 한번 해보시고, 또 이제 Mitsuro Hikime 왁스의 이런 느낌은 또 다른 타 왁스가 따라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많은 분들께서 자신만의 어떠한 노하우로 많은 연구가 이루어져서 좀 활발하게 다른 그런 이런 많은 작업들에게 응용이 되고 어, 좀 도움이 되었으면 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어, 이제 Mitsuro Hikime 왁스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봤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는 더 독특하고 더 특별한 금속공예 재료를 여러분들에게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